네, 안녕하십니까. 사저씨TV의 용짱입니다. 오늘은 이 왕십리에서 이 무려 20년이 넘도록 맛있는 이 주먹고기를 막 시원하게 팔아온 맛집, 바로 서울시 성동구 이 행당동에 위치한 왕십리 주먹고기입니다. 일단 여러분들 막 요즘에 이 날씨가 막 너무나도 춥습니다. 일단은 막 이 감기 조심하시기를 바라겠고, 역시나 막 이렇게 추운 날에는 이 바로 행님들이 사주시는 이 왕십리 주먹고기가 막 개꿀 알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막 저는 이 같은 대학을 나온 아주 막 훌륭한 선배님들이자 이 친하게 지내는 이 행님들이랑 같이 방문하게 되었고, 일단 이 맛있는 거를 사주시는 분들은 막 전부 훌륭하기 때문에 개꿀입니다. 여기 나중에 나오겠지만은 일단 이 행님 같은 경우에는 막 왕십리에서 약 5년 정도 이 거주한 행님인데, 이 또 막 워낙에 이 술을 좋아하기도 하고 이 또 술을 먹으면 이 개가 되는, 네, 죄송합니다 형님. 여튼 이 행님이 막 왕십리 근처 이 맛집은 막 꽉 잡고 있는데, 이 행님이 막 여기 진짜 막 개꿀맛이다, 이 강력 추천 good good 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이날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바로 기본찬입니다. 이 기본찬은 막 역시나 막 보통 이 고깃집들에서 나오는 막 흔한 기본찬들에서 막 크게 변화가 없는 이 아름다운 친구들이 나오는 게 특징이고, 여가 이 딱 좋은 게 이 고기를 시키면 이렇게 된찌가 나오는 게 개꿀입니다. 막 근데 아무래도 막 이날 방문한 이 3명 모두가 이 진정한 이 경상도 사나이 남자 3명 알겠습니까? 요 한 명은 울산, 막 한 명은 대구, 막 그리고 저는 부산이라서 그런지 이 된지의 간이 막 상당히 싱거워가지고 이렇게 쌈장을 넣어서 주셨습니다. 부산 짱. 네, 그리고 메뉴판입니다. 저는 이날이 처음에 주먹고기 3인분을 시켰고, 그 다음 뭐 시켰지? 일단 잘 몰라서 진짜 죄송한데 일단 바로 주문한 이 주먹고기 3인분입니다. 가격은 1인분에 15,000원. 와우. 일단 여러분들 막 이 주먹고기 때깔 보십니까? 요건 진짜 아주 그냥 막 죽입니다 진짜. 아유. 네, 일단 막 죽이는 거는 죽이는 건데, 고기가 나온 거에 동시에 막 이렇게 배때기에 기름칠 해주는 것처럼 이 불판을 기름칠 해주는 게 막 레알 리얼 마드리드 개꿀입니다. 막 이게 사실은 막 행님들이 사주는 이 고기에다가 제가 또 이 막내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막 제가 당연히 불판도 칠하고 막 고기도 굽고 막 술도 따르고 막 서빙도 해야 하는데, 단지 막 촬영을 한다는 핑계로 이 맨날 행님들이 이렇게 열심히 구워주십니다. 근데 사실 막 고기를 좀 굽다가 이 행님이 고기를 좀 잘못 구워서 그런지 막 이렇게 불이 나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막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막 다시 한번 행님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앞으로도 계속 구워주시면 또 감사. 네, 여튼 이 고기 때깔이 막 진짜 너무나도 아름다운 게 저의 모습을 닮아서 이 기분이 너무 좋았고, 일단 여기 막 가성비가 진짜 막 개지리는 곳입니다. 여러분들 막 이 맛있는 목살이 막 200g에 15,000원? 요거는 진짜 가성비가 좋은 겁니다. 왜냐면은 이 바로 근처에 아주 막 잘 나가는 이 땅코라는 이 상당히 유명한 고깃집이 있는데, 그거는 진짜 막 항상 이 웨이팅이 막 살벌하게 긴 곳입니다. 이 보통은 이 왕십리 고깃집들을 딱 생각하면은 이 땅코에 많이들 가시는데, 막 저는 개인적으로 이 땅코보다 막 여기가 조금 더 저렴하기도 하고 맛은 조금 비슷한 것 같은데, 여튼 저는 여기를 조금 더 좋아합니다. 일단 이 고기 같은 경우에는 육즙이 진짜 예술입니다.
원래 이 목살이란 부위가 좀 두툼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겉에를 좀 잘 굽고 이 안에 육즙을 잘 보존하면은 그 맛이 막 진짜 개꿀인데, 얘는 진짜 이 고기 사주는 행님이 막 고기를 잘 구운 것도 있지만 이 고기 퀄리티가 막 아주 그냥 막 리얼 리얼 예술이었습니다. 그리고 막 이렇게 이 고퀄리티의 목살은 막 무조건 막 쇠주 알겠습니까? 이날이 같이 간 행님 막 one two 중에 이 행님이 one인지 막 two인지는 안 정했는데 여튼 막 올해 말에 결혼한다고 합니다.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가지고 이 행님의 결혼을 축하드리겠습니다. 축하합니다, 형님. Good. 네, 그리고 이거는 막 고기도 당연히 맛있는데, 아, 여러분들 막 감자입니다, 감자. 일단 막 이렇게 구워 먹는 감자는 막 무조건 맛이 막 미친 맛이기 때문에 이 감자 또한 리얼 리얼 개꿀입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막 지금 보시고 계신 고기가 앞에 먹었던 이 목살, 그러니까 이 주먹고기랑 확실히 다른 게 느껴지십니까? 저도 제가 이 편집하면서 분명히 이날 추가로 이 주먹고기 말고 이 다른 고기를 시켰던 기억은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고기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날 제가 이 술을 좀 취해가지고 좀 갤갤거렸었는데 뭔지 모르니까 약간 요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, 이 마지막으로 막 이렇게 행님들이랑 막 시원하게 쇠주 한 잔 조지고 나서 양파랑 고기랑 먹으면서 저는 막 술이 취해가지고 2차로 갔습니다. 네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 막 왕십리에는 이 맛집이 상당히 많고 여기는 주먹고기가 짱이고 또 이 저한테 이 고기 사주는 사람은 막 더 짱이다, 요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였으면 구독, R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